안녕하세요. 김현우 목사입니다. 오늘은 21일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기 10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의 질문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다는 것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교회도 잘 다니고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는데 이걸로는 부족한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정의하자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다스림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는 신앙생활만으로는 부족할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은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일이면 교회에 가고 십일조와 헌금을 내고 수련회를 하는 것은 정말 중요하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의 전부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과 상관이 없이 그저 겉으로만 신앙생활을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모습을 잘 나타내는 장면이 바로 사무엘상 15장에 나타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왕이었던 사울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블레셋과 전투를 하게 됩니다. 그는 누가 보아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일을 잘 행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에 그는 하나님의 다스림이 아니라 자신의 뜻대로 행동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블레셋과 전쟁을 할 뿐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없애라고 하셨는데 사울은 좋은 가축은 남겨두었던 것이죠. 겉으로만 하나님의 백성인 사울에게 사무엘은 이렇게 따끔하게 말합니다. 순종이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낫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은 말씀에 귀 기울이려고 애쓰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을 살펴보고 우리가 하는 신앙생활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올바른 모습인지를 점검해야 합니다. 교회를 빠지지 않고 헌금을 늘 드린다고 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이 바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참된 백성의 삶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렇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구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